자, 창덕궁 인정전이 무너진다. 본 계획대로 12월 4일 8시 전후 안국동 별궁의 방화, 무정궁 낙성식장의 혼란한 틈을 타 시행한다.
이완은 청에 조선을 넘기고 그 조선의 총독이 될 작정이다. 더 이상 우리 조선이 나아갈 곳은 없어.
마침 이완이 청국의 원세개를 방문 중이니 이때가 적기.
그럼 우리 개화당에 주어진 시간은 이틀.
이완 총리가 자리를 비웠다곤 하나 그의 친위대가 얼마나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이완이 청군을 불러들인다면 위험합니다.
일본 공사 다케조에가 지원군을 보내주기로 약조했다.
어차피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는 없습니다. 이 거사가 실패하면 조선은 청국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전하의 심중은 어떠한가? 허락하셨는가?
마음을 주셨다. 혁명! 하늘이 뜻을 아냐 물으니 무어란 말을 해야 하나. 이것이 내 뜻인가 하늘의 뜻인가 되물어봅니다. 지금 이 땅이 뜻을 아냐 물으니 무어란 말을 해야 하나. 이 길이 맞는가 저 길이 맞는가 되묻고 싶어지는 이 순간 눈을 뜨고 바라본 세상 남아있는 이 향기 눈을 감고 외면한 세상 사라진 햇살 꽃이 피고 진다 하여도 봄은 다시 오려니 겨울온들 두렵지 않네. 먼저 영신을 필두로 한 선발대는 이완 총리의 호위에 흥의군을 무력화시킨다. 그동안 진필이 이끄는 군대는 반복문으로 잠입하여 전하가 계신 인정전으로 간다. 궁녀 호대수에게 미리 알려 인정전 근처에서 화약을 터뜨리게 하고 별난이 일어난 것을 꾸민다. 이때 다케조에의 지원군이 선인문으로 진입하여 들어올 것이다. 우리는 가장 먼저 옥새를 확보하고 전하를 경우궁으로 모신 뒤 국가개혁을 선포한다.
눈을 뜨고 바라본 세상 남아있는 이 향기 눈을 감고 외면한 세상 사라진 햇살 꽃이 피고 진다 하여도 봄은 다시 오리니 겨울온들 두렵지 않네.
마오는 그대는 천을 아는가의 망언로 응답한다.
그대는 천을 아는가?
하늘이 뜻을 아냐 모르니.